안녕하세요. 윤빛나입니다. 잘 지내셨어요? 음, 명절 다가와서 어, 분주하시겠어요. 그죠? 음, 이럴 때일수록 한 번쯤은 마음을 여유롭게 가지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마이크를 잡아봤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다 개개인, 개개인마다 특별한 사람일 거예요. 다 필요해서 이 세상에 태어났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 중요한 사람이 되기를 원해요. 그래서 제가 한 곡 준비해봤습니다. 김희연의 노래 유일한 사랑 띄워드리겠습니다.
그대는 나의 모자람을 미소로 채워주고 감싸주는 유일한 사랑. 그대는 나의 마음속에 해가 뜨고 지는지를 알고 있는 유일한 사랑. 가는 길이 아무리 험하고 멀어도 우리 서로를 지켜주리라. 내가 기뻐할 때도 내가 슬퍼할 때도 언제나 내 곁에 있어줄 사람. 내가 외로울 때도 내가 아파할 때도 따뜻한 미소로 지켜줄 사람. 그대는 나의 모자람을 미소로 떼어주고 감싸주는 유일한 사랑. 그대는 나의 마음속에 비가 오고 지는지를 알고 있는 오직 한 사람. 누구나 힘들고 지치고 아프면 우리 서로를 업어주리라. 내가 기뻐할 때도 내가 슬퍼할 때도 언제나 내 곁에 있어줄 사람. 내가 외로울 때도 내가 아파할 때도 따뜻한 미소로 지켜줄 사람. 따뜻한 미소로 지켜줄 사람.
네, 우리는 유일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어, 나는 이 세상에 왜 왔을까? 그런 생각을 하실 거 없어요. 왠 줄 아세요? 우리는 다 필요하니까 이 세상에 태어난 것 같아요. 착한 사람이든 나쁜 사람이든 뭐 착한 사람이 있어야 악한 사람이 있지 않겠어요? 그죠? 전부 다 착한 사람만 있으면 그 세상도 재미없지 않겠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그 중에서 어떤 사람은 그 사람을 해맑게 잘 볼 수 있는 사람이 있다고들 하죠. 네, 그런 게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한 곡 띄워드릴게요. 김현정의 어, 멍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띄워드리겠습니다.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너 나를 쉽게 봤어. 그렇지 않니? 너는 몰라, 너무 몰라. 사랑은 안 돼. 네 맘대로 나를 떠날 순 없어. 끝낸다면 내가 끝내 기억해. 잘못이었어 너를 만난 거. 너는 사랑 따위 관심도 없던 거야. 다만 너 네 뜻대로 모두 맞춰줄 너 하나밖에 모르는 내가 필요했을 뿐. 다 돌려놔. 너를 만나기 전에 내 모습은 추억으로 돌리기에 내 상처가 너무 커. 바랄게 다음번에 넌 누굴 사랑한다면 너 같은 사람 꼭 만나기를. 잘못이었어 너를 믿은 건. 우리 하나라고 그것만 알 뿐이야. 여러 번 나를 속인 것도 모자라. 네 주변의 사람들과 나를 비교했었지. 다 돌려놔 너를 만나기 전에 내 모습으로. 추억으로 돌리기에 내 상처가 너무 커. 바랄게 다음번에 넌 누굴 사랑한다면 너 같은 사람 꼭 만나기를.
멍 어떠셨어요? 여러분 멍 드셨어요? <laughs> 마음의 멍, 또 맞아서 든 멍 다 한 번쯤 있었을 거라 믿습니다. 이 멍들을 다 띄워버리시고 음, 새로운 마음으로 시작해보는 건 어때요? 항상 새롭게 시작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다 잊어버리고 나는 오늘도 새롭게 시작할 거야. 난 오늘 또 한번 나를 생각해보는 거예요. 여러분 어떠세요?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제가 이은하 씨 노래 돌이키지 마 띄워드리겠습니다.
모든 것이 지금 시작이야. 한순간도 놓칠 순 없어. 그래 눈을 뜨면 보이는 것이 이제 와서 돌이키지 말아요. 지금 내가 가야 하는 길 그땐 정말 물거품이야. 정말 이제 와서 돌이키지 말아요. 지금 나는 가야 하는데 하늘에 떠도는 별들도 나를 보며 오라 하는데 어차피 그대 마음에 한동안 머물다 떠나가는데 돌이키지 마, 돌이키지 마. 모든 것이 지금 시작이야. 한순간도 놓칠 순 없어. 그래 눈을 뜨면 보이는 것이 이제 와서 돌이키지 말아요. 하늘에 떠도는 별들도 나를 보며 오라 하는데 어차피 그대 마음에 한동안 머물다 떠나가는데 돌이키지 마, 돌이키지 마. 모든 것이 지금 시작이야. 한순간도 놓칠 순 없어. 그래 눈을 뜨면 보이는 것이 이제 와서 돌이키지 말아요. 이제 와서 돌이키지 말아요.
네, 고맙습니다. 오늘도 지, 여기까지 하고, 아이고, 오늘도 여기까지 하고 어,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밤 되시고요. 좋은 꿈 꾸시고 항상 건강 잊지 않고 음, 활기찬 하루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만나요. 윤빛나였습니다.